<laughs> 좋아하는 거 봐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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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더 만져봐.
<laughs> 완전 애교쟁이구만.
또 있노?
빠다. 그만 냄새 맡아. <gasps> 빠다. 못생겨졌어. <laughs> 빠다. 아닌데? 이쁜데? 야, 근데 여전히 성격은 좋구나 너 진짜. 빠다 살찐 거 봐.
너 살쪘어.
야, 그래도 둘이 잘 지내는 게 어딥니까? 땡초와 빠다입니다 여러분. 오랜만이에요. 아니 요즘 어때?
알아.
어때? 야, 그러면 진짜 얼마나 됐지? 지금 빠다가 온 지가?
거의 1년이죠. 다 이번 달이 12월이니까.
와, 둘째 드는 거 여전히 후회 안 하시죠? 아, 그때 후회 안 한다고 했으니까 여전히 후회하지.
아, 근데 내가 후회 안 한다고 했구나.
<laughs> 땡초가 왜 이렇게 이뻐졌지?
땡초 원래 이뻐.
땡초야, 너 애가 좀 이뻐진 것 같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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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너도 눈이 에메랄드색이네. 야, 넌 나 뭐 언제 봤다고 그림을 해주냐? 이 친구. 아, 나 이제 그만 가. 너 너무 부담스럽다. 너 거의 아랑이 수준. 야, 아우, 그만해. 너 이씨, 너 나한테 뭐 맡겨놨어?
뒤로 가야 돼, 니가.
야, 근데 얘는 정말 정말 젖소처럼 생겼다.
대박.
아니, 약간 무늬가 그냥 어떤 턱시도 느낌이 아니네. 왜 공기팡팡 해줘?
좋아해.
빠다, 오이구. <laughs> 야, 빠다 진짜 완전 아랑이네, 아랑이. 남자 아랑이네. 잉, 좋아 좋아. 얘도 입질 안 하는 거 봐, 끝까지. 하, 잘 컸어, 잘 컸어.
응.
뭐라고?
몇 시에?
쟤도 말 많네.
응.
<laughs> 좋아하는 거 봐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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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더 만져봐.
<laughs>
더 만져봐.
완전 애교쟁이구만.
더? 아, 알았어.
아이고, 어떻게 또 이런 애교쟁이가 들어와가지고 또.
이제 그만하자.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
빠다 너무 귀여워. 빠다 진짜 애교쟁이. 또 온다, 또 온다. 오지 마! <laughs> 그만 와. 땡초는 왜 저러고 있어 계속. 땡초, 내가 한번 가볼까?
낯가리나 봐.
너도 그래도 하악질은 안 한다잉. 이 정도 낯가리면 하악질을 할 수. 아이 좀 <laughs>
눈치 챙겨, 일로 와.
너 같은 애가 촬영하기 되게 힘들어. <laughs> 땡초. 어머 어머, 고양이들에 쌓여있어. 역시 땡초는 맞아. 저번에도 그랬어. 너 옆에는 항상 잘 붙어있고. 빠다 머리 싸좀 까실까? 머리 머리. <laughs>
얘는 표정이 보여.
아이고, 가족들끼리 또 다 모이네.
아침에 일어나면 이러고 있잖아.
아.
눈 못 뜨고.
이러고 사는구나. 네가 나 아니었으면 언제 이렇게 고양이를 키울 거라고 생각이나 해봤겠나 진짜. 왜 째려본대요. <laughs> 땡초 얘 좀 알기. 야, 근데 너는 진짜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. <laughs> 야, 나 그러면 갑자기 생각났네. 야, 너는 임마 <laughs> 빠다가 이럴 게 아니라 네가 나한테 이래야 되는 거 아니냐? 똑, 똑, 똑. 때리겠는데. <laughs> 선생님 이거 무슨 일이?
예?
와, 기가 막히게 뚫어놨구나. 어? 뭐라고? 아!
아이고!
얘는 근데 예전에도 우리 집에 있을 때도 나한테 학질했었어. 내가 뭘 잘못했나?
나도 내가 봤던 하악질은 거의 제가 95% 거의 한 적이 없고.
아, 너한테도 학질해 가끔?
응. 내가 오랜만에 울산 갔다가 오잖아?
아, 진짜? 어.
그럼 하악질해.
아, 정말?
한 3일 비우면?
땡초가 예민한 애구나 쟤도.
응.
그래, 사실 땡초가 맞는 거야. 땡초 너가 괜찮아. 너가 이상한 거야. 빠다야. <laughs> 너가 이상한 거라고. 웅팍 쿵디팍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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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디팍팍. 넘어가라 넘어가라. <laughs> 넘어져라 넘어져라. 아유, 그냥 뭐 물고 빨고 진짜 난 진짜 말 그대로 물고 빨고 난리가 나네. 땡초 뭐야 너는? 너 캐릭터가 뭐야 지금? 빨리 캐릭터를 잡어. 너와 나의 레전드 짤 몫이 알아? 그런 애였는데.
어? 아저씨 데리고 가나 보다 너.
끔찍한 소리. 넌 우리 집에 아랑이 정도만 딱 이러는데 리랑이나 아리도 안 이러는데. 너는 근데 나랑 연결점이 없고. 땡초야, 네가 일로 와야 된다고. 슈킹.
아, 놀랬어.
바다에 좀만 더 있다가 이렇게 안돼 안돼. 잘가. 땡초의 가장 활발한 모습. 오, 얘들 꼬리 선 거 봐라. <laughs>
자, 먹어볼까 우리 열빙어 먹방.
오, 뭔가 공연이 있을 것 같은데? <laughs> 야, 어디 가냐? 너 씨.
이 야생성을 살려줘야 되는 거야.
아, 뭔가 자기들이 사냥한 것처럼.
응.
야, 진짜 다 부숴먹네. 이것만 보면 진짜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다.
응? 침만 질질 흘리고. 그래. 어이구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쟤도 진짜 열심히 먹는다. 귀여워, 귀여워. 어머, 어머, 어머.
꽉 물어라.
야, 진짜 무슨 애 둘 있는 호랑이 같다, 야.
다 먹고 니 지금 저거 노리제? 다 안디. 슬슬 다가가제?
이 첫째 놈들이
우리 아리도 그러는데. 야, 이 뒤통수 봐라 이거. 왜 나 아무것도 안 했다.
기분 좀 좋아지셨네.
어, 그러네. 네가 열날 때 이 빙어를 이렇게 먹으면서 이게 머리를 좀 식히는 그게 열빙어? 뭐 이 새끼야 뭐. 야, 맛있게 먹었어 다들? 그럼 이제 안녕.
안녕해.
안녕. 땡초 하악질 해줘. 안녕. <laughs>
고양이 앞발로 살금 살금 고양이 앞발로 살금.